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차이 정보처리기능사 실기 계속해서 최대값, 최소값 구하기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네 번째 문제 유형은요, 이전 문제와 마찬가지로 최대값, 최소값을 제외한 나머지 값들의 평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 자체는 동일합니다. 자, 곧바로 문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신입사원 N명에 대해서 입사 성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전 문제에서는요, N개의 점수라고 했죠. 자, 여기 보시면은 신입사원 N명에 대한 입사 성적은 결국은 자료가 몇 개죠? 그렇죠. N개죠. 입사 성적은 점수가 되겠죠. 같은 거예요, 문제가. 그래서 N개의 자료에 대해서 최대값, 최소값 제외한 나머지 값들의 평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네요. 자, 변수 보겠습니다. 자, 우선 AN은 신입사원 N명의 입사 성적이 저장되는 배열입니다. 배열 이름은 A고 배열 크기는 N. 왜? N명이니까 그렇고요. 그리고 입사 성적이 누적되는 합계 변수는 합, 최소값은 min, 최대값은 max, 그리고 평균이 AVER이라고 했네요. 자, 평균 영어 average인데요. 요게 average가 됩니다. 여기서 AVER을 따왔습니다. 참고로요, 평균 줄 때는 보통 AVG로 많이 주고요. 또는 AVR로도 줄 수가 있습니다. 또는 얘처럼 AVER. 변수 이름은 정하기 나름이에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시고요. 그리고 인덱스 변수가 JK네요. 배열은 하나밖에 없는데 인덱스가 두 개가 사용된다고 하는 게 조금 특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순서도 보시면은요. 자, 우선 AN 배열을 만들어 주고요. 인덱스가 JK가 인덱스인데요. J는 1, K는 2로 주네요. 조금 특이하네. J는 첫 번째를 가리키고 K는 두 번째를 가리킨다. 그리고 어떤 값이, 자, 이런 표현 처음 나왔네요. 같다, 같다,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말은요, 이 1번에 들어가는 값을 합에도 집어넣고 max에도 집어넣고 min에도 집어넣으라는 말입니다.
값 하나를. 자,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최소값 구하는 부분, 최대값 구하는 부분 되겠고, 합계 누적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K가 인덱스라고 했으니까 인덱스 값 하나씩 증가되면서 반복 조건 언제까지 반복할 건지가 되고요. 그리고 평균은 이렇게 구하더라. 그래서 마지막에 그 구한 평균을 출력하고 끝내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차근차근 가볼게요. 자, 먼저 AN 만들라고 합니다. 자, 우리는 자료를 너무 많이 하면 힘드니까 5개 정도만. 그렇다고 너무 또 적게 하면 또 이상해요. 3개만 한다? 네, 그럼 이상하니까 적당한 수준으로 제가 5개를 한번 해볼게요. 즉 우리는 A5의 배열을 만들었습니다. 자, 크기가 5개죠. 자, 그러면은 n 값이 얼마죠? 그렇죠. n이 5가 되는 거예요. 5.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 책에 여기 n 자리에다가 5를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값도 한번 이 값을 미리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책에 70, 90, 60, 80, 100. 이전 문제랑 똑같은 값입니다. 평균도요, 한 80 나올 거예요. 합이 아마 400 나오고요. 여기 최대 최소값 제외하면은 이게 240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5개 중에 2개를 제외한 3으로 나누면은 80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비교 사실하고 값을 똑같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J도 인덱스고 K도 인덱스입니다. 근데 J는 1로 주네요. 한번 그대로 줘볼까요? 1. 그리고 K는 2. 즉, 첫 번째를 가리키고 두 번째를 가리킵니다. 자, 내려와서요. AJ를, J가 1이니까 A1이 되겠죠. A1. A1이 70입니다. 이 70을 합에도 집어넣고, 자, 합 집어넣을까요? 합이 여기에 70. 그리고 70을 max에도 집어넣습니다. 얘가 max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AJ를 min에도 집어넣습니다. 자, 합에다가 집어넣는 이유는 우리가 실제로 합계 변수를 70으로 초기화하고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더하겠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자료를 max하고 min에 집어넣는데 우리가 이전 문제에서요, 첫 번째 자료를 최대값, 최소값에 집어넣은 이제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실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올 값이기 때문에 어차피 있는 값 중에 하나를 최대값, 최소값으로 초기화시켜도 상관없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AK가, 자, K가 지금 2입니다. 그러면 AK는 두 번째 자료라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죠. AK는 90이 되겠죠. 자, 이 90이 최소값 70보다 더 작나요? 아니죠. 90은 70보다 더 크잖아요. 그럼 작지가 않기 때문에 No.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그 90이 현재 최대값 70보다 더 큰가요? 그렇죠. 더 크잖아요. 그럼 yes가 되어서 그 90을 max 변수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얘가 이쪽으로 들어오겠네요. 하고 이렇게 내려와서 왼쪽으로 빠져서 다시 내려갑니다. 합계 변수, 지금 합계 변수에는 첫 번째 값인 70이 들어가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AK 90을 더해주면은 160. 그리고 인덱스 하나 증가시킵니다. K가 3이 되네요. 즉 세 번째를 가리킨다가 되겠네요. K는 3이죠. 3이 전체 자료 개수 n개, 우리는 5개잖아요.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게 5가 됩니다. 3이 5보다 작거나 같나요? 그렇죠. 작잖아요. 작으니까 조건을 만족합니다. 그러면 yes, 여기다가 y 쓰시고요. 자, 올라갑시다. AK. 자, K가 지금 3이니까 AK는 60이 되겠네요. 좀 작은 느낌이 드는데 현재 min값이 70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K는 60이죠. 60이 70보다 작나요? 그렇죠. 작죠. yes가 되어서 그 60을 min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얘가 min 자리에 들어오겠네요. 이쪽으로 들어오겠네요. 그리고 합계 변수가 160, 요 두 개 더한 거고요. 거기에다 60을 더해줍니다. 그러면은 220. 인덱스 값 하나 증가시킵니다. 4, 즉 네 번째를 가리킵니다. 자, K값 4는 전체 자료 개수 5개보다 더 작죠. 그러면 조건 만족하기 때문에 yes, y. AK는 네 번째 자료니까는요, 80이네요. 자, 80이 최소값 60보다 작나요? No. 오른쪽으로 가고요. 그 80이 최대값 90보다 큰가요? No. 아닙니다. 그러면 쭉 빠져서요. 이렇게 가네.
합계 변수, 합계는 220이 들어가 있어요. 220이 여기 3개를 더한 거고요. 거기에다가 AK 값 80을 더해주면은 300. K 값 하나 증가시킵니다. 네 번째를 가리켰는데 하나 증가되면은 5가 되죠. 즉 다섯 번째를 가리킵니다. 자, K가 5죠. 그리고 전체 자료 개수가 5가 됩니다. 5가 5보다 작거나 같나요? 그렇죠. 같으니까 조건을 만족하는 겁니다. 작아도 되고 같아도 됩니다. 그러므로 yes, 여기다가 y 쓰시고요. 올라와서요. AK가 K가 5니까는요. AK는 100이네요. 자, 100이 최소값 60보다 더 작나요? No. 그럼 그 100이 최대값 90보다 더 큰가요? 그쵸. 더 크잖아요. 그러면 yes가 되어서 그 100을 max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얘가 max 이쪽으로 들어오겠네요. 여러분들 이거 표 만드실 때 줄 맞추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사실은 아까 제가 60도 여기를 제가 쓰려고 했는데 상관없어요. 저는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하기 위해서 쓰긴 했는데요. 어쨌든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내려옵니다. 합은, 현재 합은 자료 4개의 합인 300이 들어가 있고요. 자, 거기에다가 AK, A5, 즉 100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400 하시고요. 인덱스 값 하나 증가시켜줍니다. 지금 인덱스는 5예요. 하나 증가되면은 그렇죠. 6이 되죠. 즉 여기를 가리킨다는 말인데 끝났다는 말입니다. 내려와요. <clears throat> 내려오면은 K가 6 되고요. 전체 n개가 5개죠. 6이 5보다 작거나 같나요? 크잖아요. 그럼 작거나 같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no. 여기다가 n 쓰시고요. 자, 문제에서는 최대값, 최소값을 제외한 나머지 값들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합이 400, 여기다 쓸까요? 마이너스 최대값 100, 최소값 60. 이 계산 결과를 전체 n개가 몇 개입니까? 그렇죠. 5개에서 최대값, 최소값 자료 2개 빠집니다.
계산하시면은요, 요게 240이 나오고 요게 3이 나오기 때문에 평균 AVER은 평균이 어떻게 돼요? 80이 되겠죠. 요게 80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평균 80을 출력을 하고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이전 문제 유형과 동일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푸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배열이 A라고 했습니다. 되고요. 그리고 인덱스는 J와 K 두 개가 사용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자, 아까 제가 해드린 걸 잘 보시면은 J는 1, K는 2로 초기화 되었는데 1번 정답이 AJ인데요. 실제로 J는요, 1을 가리키는데 여기 한 번 사용되고 더 이상 사용이 안 됩니다. J가 있나 보세요. 없어. J가 없습니다. 그래서 J는요, 처음에 1만 가리키고 사용이 안 되고, 자, K가 처음에 2로 초기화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씩 커지면서 어디까지 가느냐? 전체 몇 개예요? 그렇죠. n개죠. 그래서 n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덱스가 k가 사용이 되는데, 자, 그런데 다만 첫 번째 자료만 k가 아니라 j를 사용을 하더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짓기를 이 j를 일회용이라고 지었어요. 한번 쓰고 갖다 버리니까. 한 번밖에 안 씁니다. 실제는 AK가 사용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1번 정답이 첫 번째 자료가 합, max, min에 들어가죠. 오케이. 자, 여러분 책에다가 여기 AJ 동그라미 하시고요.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 자료라고. 첫 번째 자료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K가 뭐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반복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K는 2부터 N까지 가잖아요. N까지. 그러면은 뭐와 비교하느냐? 그렇죠. N이랑 비교하는 겁니다. 전체 N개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합계는 합계는 제일 처음에 첫 번째 자료를 합이라고 하는 변수에 줍니다. 초기화시켜요. 그래서 이 합은 여기 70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실제로 뭐가 더해지냐면은 두 번째부터 자료가 하나씩 더해집니다. 자, 90이 더해지고요. 물론 160이겠죠. 또 60을 더해주면은 220, 80 더해주면은 300, 100 더해주면은 400이 된단 말이에요. 즉, 첫 번째 자료는 이미 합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씩 더해지는 자료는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가 자료가 더해집니다. 그러면 얘는 첫 번째이기 때문에 인덱스가 j가 되고요. 2부터 5는 뭐예요, 변수가? 그렇죠. 두 번째부터 끝까지 가리키는 거는 변수가 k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90부터 100까지 자료는 ak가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 합 70으로 초기화되고요. 그 다음 뭐가 더해지냐면은 90, 60, 80, 100, 즉 AK가 하나씩 더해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 두 개 더한 놈을 어디다 집어넣냐? 다시 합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이해하셨으면은 이걸 어디로 집어넣을 거냐를 보십니다. 그럼 합 들어가는 게 여기 합 있고요. 또 여기 있고 그 다음 없죠. 그럼 얘가 2번 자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2번 정답은 합 플러스 AK가 됩니다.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평균을 구해 볼 건데요. 전체 평균이 아니라 최대값, 최소값 제외한 나머지 값들의 평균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만약에 전체 평균을 구하라고 했다고 하면은 전체 합을 전체 자료 개수 n으로 나눠버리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최대값, 최소값 제외하라고 했기 때문에요. 합에서 최대값, 최소값이 빠집니다. 자, 그리고 자료가 두 개가 빠졌기 때문에 n개가 아니라 n-2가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 4번 정답이 4번이 앞부분이니까 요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지막 5번 정답이 n-2가 들어가겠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만약에 이 문제가 시험에 나왔다 라고 하면은 글쎄요. 여기 4번은 문제가 이렇게 나오기 힘들어요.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기는. 왜냐하면은 이 4번 정답이 합 마이너스 max 마이너스 min인데, 자, 이 표현 대신에요. 만약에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요?
자, 첫 번째는 전체 합에서 최대값 덜고 최소값 덜었고, 자, 두 번째 표현 방식은 전체 합에서 최대값, 최소값 더한 값을 덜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4번 자리에 얘를 안 쓰고요. 요 아래쪽 이걸 써도 돼요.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얘가 통째로 나오기 힘들 것 같고요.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뭐 여기 첫 번째 요거만 가린다든지, 아니면은 여기 요 첫 번째 합만 가리게 되면 쉬워요. 사실은 요거 문제가 쉬운 문제고, 조금 어렵게 나오면은 여기 괄호 안을 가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정답이 max 플러스 min이 될 텐데, 여기서 아마 출제하신 분이 4번처럼 이것처럼 냈다고 하면은, 그러면 그분이 의도하신 거는 뭐냐면은 수험생들이 최대값, 최소값, 자, 이렇게 쓰는 것을 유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최대값, 최소값 더한 값을 덜어야 되고요. 만약 여기서 마이너스를 넣어버리게 되면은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버린 그 차이를 덜어버리겠죠. 조심하세요. 4번처럼 나오면은 조금 어렵습니다. max 플러스 min, 플러스가 들어가야 됩니다. 합한 값을 덜어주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요 여러분들 잠깐 강의 멈추시고 똑같은 문제를 한번 직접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풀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응용 문제입니다. 문제를 보면은요, 제가 몇 개 바꿨나요? 오케이, 여기 보니까 입사 성적이 누적되는 거는 합이었는데 제가 sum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인덱스 변수가 JK였나요? 제가 IJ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바꾼 게 없네요. 괄호를 제가 볼까요? 1, 2, 3, 4, 5, 요게 6이고 요게 7이겠네요. 그래서 괄호를 7개를 제가 넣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강의 잠깐 멈추시고 직접 풀어보신 다음에 이어진 해설 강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진행할게요. 첫 번째 자료를 sum하고 max, min에 집어넣기 때문에 첫 번째가 AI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최소값 구하고 여기는 최대값 구합니다. 그러면 AJ가 AJ 나와 있잖아요. AJ가 아니, 이게 아니라 min이니까 min보다 더 작다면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면 그 AJ를 min에 집어넣습니다. 자, 얘는 AJ가 max보다 더 크다면 그 AJ를 max로 집어넣습니다. 아시고요. 합계 변수는 sum 플러스 AJ가 되겠죠. 그리고 J는 실제로 I는요, 첫 번째만 가리키고 J는 두 번째부터 끝까지 N까지 가기 때문에 5번 정답이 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은 아, 이게 사실 6번, 7번인가요? 자, 여기는 합 HAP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자료가 지금 두 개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전체 합에서 최대값, 최소값 제외한 값을 n-2 괄호 치면 좋겠죠. 물론 시험에 나온다고 하면은요, 여기 아마 괄호가 있고 이렇게 아마 들어갈 거예요. 그래도 치세요. 안전하게 n-2가 됩니다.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